Check out? Thank you. Have a good day. 아, 이번에 재충전도 잘 했으니 이제 빡세게 다시 달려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좀 멀리까지, 최소 북섬의 중반부까지는 가려고. 근데 여기 해가 짧아가지고 제가 밤운전이 웬만하면 안 하려고 하는데 일단은 갈 수 있는 데까지 최대한. 아, 근데 제가 밥 종류를 안 먹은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거의 한 일주일 됐나? 한국인도 밥심으로 움직이는 거잖아요. 근데 밥을 못 먹었어 최근에. 아침 점심으로 시리얼이나 빵, 샌드위치 이런 것만 먹다 보니까 약간 좀 물려가지고 좀 내려가면서 한식당 먹으려고 했더니 없네. 한참 내려가야 있네, 한참. 근데 바로 옆에 로토루아라는 곳이 좀 관광지긴 한데 한식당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만 딱 먹고 쭉 내려가 볼까 합니다. 지금 딱 그 한식 반찬 딱 정갈하게 나온, 아우 지금 생각만 해도 침 고인다. 오늘 조식에도 빵 나오더라고. 빵밖에 없더라고. 뭘 먹어야 될까? 아, 닭도리탕 미쳤다. 닭도리탕, 삼계탕. 어떡해. 혹시 삼계탕도 되나요?
네.
얼마 전에 초복이어가지고 <laughs> 삼계탕 먹고 싶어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아, 일단 메뉴 좀 더 볼게요.
네, 그러세요.
감사합니다. 맞아, 한 8가지 되는 것 같더라고. 남기면 안 되니까 조금씩만 갖고 왔습니다. 사장님, 저 김치전도 추가할게요.
김치전이요?
네네.
네네. 김치전.
야, 이게 얼마만에 삼계탕이야. 밤, 대추 뭐 다 있네. 자, 국물도. 아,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와, 너무 큰다.
네.
너무 큰데? 너무 커, 너무 커.
네,
다 못 먹어. 싸가야겠다 이거.
네.
이거 먹을 줄 알았으면 아침 안 먹고 올걸. 그 조지 그 빵밖에 없는 거 괜히 먹고 와가지고. 국물이 엄청 진해, 엄청. 국물이랑 같이 먹어야 돼. 다 발랐어. 뼈 다 발랐어. 아, 씨, 너무 맛있어 진짜. 여기 잠깐 들리기 너무 아까운데? 잠깐만, 못 움직이겠다.
여기 호수가 하나 있길래 잠깐 소화도 시킬 겸 산책하러. 와, 이 놀이터 되게 잘 돼 있네. 야, 풍경 죽인다. 뻥 뚫린다, 뻥 뚫려. 깊을라나? 수영할 수 있나 여기서? 오, 꽤 맑아, 꽤 맑아. 야, 쟤네는 흑조야, 흑조? 아니면 역광이라서 검게 보이나? 아, 진짜 흑조네? 안녕. 아니, 흑조가 실제로 존재하는 동물이었어? 나 흑조는 처음 보네? 일로와. 먹이가 없어서 안 오나? 뭘 줘야 되나? 여기가 로토루아라는 곳인데 온천이 되게 많은 도시라서 완전 관광도시. 오늘 특히 뭐 holiday라고 해가지고 사람들이 이렇게 많네. 우와, 우와, 다치겠어. <laughs> 통돌이, 통돌이. 와, 이거 김치전 삼계탕 다 올라오겠다 이거. 오. <laughs> Can you walk? <laughs> 제가 온천은 어제 이미 즐겼기 때문에 로토루아는 skip하고 다시 남쪽으로 쭉 달려보겠습니다. 여기 차가 왜 이렇게 많아? 한번 들어가 볼까? 거의 다 왔는데 비 오는데도 이렇게 사람이 많아. 주차할 데도 없고 이거 뭔데? 아, 지도 보니까 후카폭포라고. 이 정도로 유명한가? 사람들이 이렇게 모일 정도로? 와, 이야, 이거 보러 오는 곳인가? 이게 끝이야? 시원하긴 하겠다잉. 오늘 색깔이 되게 에메랄드 색깔이야. 오늘 묵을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 캠핑장. 캠핑장 이렇게 많긴 한데 조금만 더 내려가면은 무료 캠핑장은 별로 없는 것 같아가지고 음식이라도 맛있게 먹으려면은 숙소비라도 아껴야지. 아, 물속이 다 비쳐. 수영해도 되나? 이거 수영하고 싶다. 겁나 춥겠지? Hello. Hello. 수영책 한번 해볼까? 와, 거의 얼음물이다, 얼음물. 와, 으아. 발이라도 담그자. 나 못 참겠다. 우와, 후, 잠이 확 깨네. 아, 저기 카누 타는 사람들도 있어. 오, 우와, 우와, 뭐야, 묘기까지 부리네. Not cold? Not cold?
Yeah, it's cold. Real cold.
It's cold? <laughs> Real cold. <laughs> What is that? Is that canoe?
Canoe?
Kayak.
Kayak.
Kayak. Yeah.
Yeah.
Roll lock. Huh? Roll. No. Why not? Oh, it's cold.
<laughs>
Tell them $10.
Okay.
Your son?
Yeah.
Oh.
$10.
What is the role? The turn under the water?
Yeah. This guy doesn't believe that you can do it.
<laughs>
He's a talent scout. It's not a challenge, it's easy.
Then do it!
No, it's not worth it. He's got no need for money. Oh no, he's saving for something, isn't he? I'll roll for $10, but not hand roll.
Okay, come on, I just roll then. We'll see if it's worth $10.
No, <laughs> I need money for it. Are you gonna pay money or not? Yeah.
Oh.
$10. Come on. My battery's gonna die.
<laughs>
No, I think I got time.
Come on.
Waiting.
Row. Wow.
Yeah.
<laughs> 와, 진짜 죽겠다. Excuse me? Do you know if the stove available here?
Stove.
Yeah.
What sort of gas does it use?
Butane.
Yeah. From the warehouse.
Yeah.
Do you know the warehouse?
Yeah.
You can get the butane gas for that. $5.
I mean here.
In Taupo?
No. This area is available for.
Oh, can you use it? Yes.
Is here? Okay.
Yeah, it's fine.
Okay.
Yeah.
<laughs> 이런 걸 너무 해보고 싶었어.
<laughs>
잠깐만, 오늘 먹을 건 이 김치를 해결을 해야 돼서 너무 오래 이렇게 상온에 놔두는 게 아닌가 싶어서 김치볶음밥을 해 먹으려고. 김치찌개까지 무리고 사실 너무 재료가 없어. 아, 내가 이날만을 기다려왔다. 너무 해보고 싶었던 거다 이거. 드디어 개봉. 어? 프라이팬이 없나? 프라이팬 분명 여기 있는데? 아, 밑에 있구만. 일단 밥을 할 냄비, 프라이팬. 저기 개수대 같은 데가 있더라고. 저기서 쌀을 씻어야겠다. 아우 차가워, 차가워. 대충 씻어. 안 죽어. 이거 그때 내가 몽골에서 산 건데 한 번도 못 썼어. 됐다, 됐다. 와, 됐다. 이야, 됐다. <laughs> 이거 보니까 뚜껑이 없네, 뚜껑이. 밥 하려면 뚜껑이 있어야 되는데. <laughs> 씨. 진짜 없어, 진짜? 아에라이.
와인도 분위기 내려면 와인 필요하죠. 오픈. 오, 나쁘지 않은데? 겁나 맛있어. Here maybe close at 7. Ah, close at 6. Yeah, I'm nothing here. 여기 6시 닫는데요. 자꾸 이동을 해야 돼. 그 전에. 오, 1시간 남았다. 와, 겁나 맛있어. 하, 세계여행 짬밥 어디 안 간다니까. 참기름. 이제는 좀 불을 키워도 되지 않나. 저 옆엔 되게 신나나봐. 계속 계속 웃네. 친구들 한 7명 왔나? 7명 와가지고 엄청 신나네 저기는. 계란 2개. 됐어, 이 정도만 하자. 두 숟갈. 냄새 죽인다. 야, 여기 돼지고기도 살짝 올라가야 되는데. 이제 여기 밥을 넣을 차례인가? 지금 이제 밥을 넣는다. 약간 덜 익었는데 뭐 어차피 볶을 거니까 괜찮을 것 같아. 와, 씨, 겁나 맛있다. 이거 미쳤다 이거. 와, 진짜 맛있다. <laughs> 씨, 내가 만들었지만 너무 맛있어. 이제 여기다가 이것만 먹기 또 아쉬우니까 라면. 아, 라면 버릴까? 아, 라면 버려야겠어. 안 되겠어. 오케이, 여기까지. 와, 이거 너무 맛있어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와인은 지금 못 먹을 것 같아. 여기가 6시에 닫는다 해가지고 저 바로 위에 저기 캠핑카 보이시려나? 거기는 24시간이라서 차를 옮겨야 되다 보니까. 와, 근데 이거 대충 만들었는데 진짜 너무 맛있다. 이거 어떡하면 좋냐? 아니, 와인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Hello. Hi.
How are you?
Good, how are you?
Good. We arrived early today.
Ah, today. <laughs> Yeah.
Yeah, you too.
Me too, me too.
We went to Taupo, like the city center, and we walk around and we visit some shops.
Tapo. Uh-huh. Uh-huh.
Very interesting, and we didn't do much actually.
Yeah. How
City life.
<laughs>
long do you stay here? Here.
Till tomorrow, maybe.
Tomorrow? Okay.
Oh no, Monday. And you? What about you? What did you do?
Maybe today?
Yeah.
Today I work.
Uh-huh.
I work.
You work here or you work on the computer?
Computer, computer. Yeah.
Ah, okay.
What do you do?
<laughs> Me? YouTube.
<laughs>
Ah, you have your own.
Channel.
Channel, yeah. I have my channel.
Yeah, that's so cool.
Yeah. <laughs>
Wow. What's the name? So maybe I can find you.
Okay.
Oh, we are on that.
Yeah.
Oh man.
Hi.
<laughs> She's definitely the, if we have some, she's definitely the YouTuber because she makes videos and starts like talking to the videos.
<laughs>
Uh-huh.
Welcome to the Jay World. <laughs> Jay World Traveler.
I'm having wine. Do you want to have my wine?
Great. Yeah, we have some as well,
Ah, we have some wine also.
Okay.
but we're gonna go like that river a little bit until they close.
Uh-huh. Yeah.
Maybe when we go up, we can share.
Okay.
Okay.
<laughs> See you, see you, see you later.
See you. See you. See you. Bye.
Bye. 아, 씨, 너무 맛있는 거 아니야? 먹기도 전에 맛있어. 이게 낭만 아닙니까? 와인이 앞에 보이는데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싸왔어. 다 정리해가지고 밑에는 싹 정리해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깔끔하게 정리. 이게 낭만이지. 와, 저기는 차 위에서 자는 건가? 여기가 지금 타우포라는 곳인데 일단은 쭉 내려가려고 합니다. 시간이 되면은 웰링턴까지, 아니면 최소 팔머스턴 노스까지. 사실 뭐 오늘 안에 다 갈 수 있는 거리긴 한데 저는 가다가 막 풍경이 좋으면은 멈춰가지고 좀 사색 좀 즐기고 이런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일단 타우포 왔으니까 타우포 시내 잠깐 들려가지고 구경 살짝 하고 출발하려고 합니다. 오. 뉴질랜드 도시들은 딱히 매력이 없는 것 같아. 예를 들어 포르투갈의 포르투, 뭐 헝가리의 부다페스트, 프랑스 니스, 뭐 이런 도시에만 가도 벅차오르는 그런 도시들이 꽤 있는데 뉴질랜드에서는 아직 그런 도시를 만나보지 못한, 그에 반해서 자연 풍경이나 로드트립 할 때 view, 캠핑장에서 캠핑할 때 그 감성, 이거는 진짜 거의 탑이지 않나. 와, 설산이다, 설산. 아, 좀 쫄렸어. 화장실이 너무 급한데 차를 세울 수 있는 라인도 없고 도시도 안 나오고 한 2시간을 달렸나? 뭐 먹냐? 에스프레소 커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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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커피밖에 없네. 서브웨이 있다, 서브웨이. 서브웨이라도 먹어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아, 확실히 남쪽으로 내려오니까 설산도 보이고 확실히 추워졌어.
Can I please get wheat? 6 inch. Chicken strip? Yes, please. And can I add roast beef?
Cheddar?
Yeah, thank you. Lettuce, tomato, cucumber. What is it? No. Yeah, capsicum and onion. Onion. 오다가 풍경이 너무 좋아가지고. 와. 아, 멀다 멀어. 잠깐 몸 좀 풀고 가자. 아, 잠 깼어, 잠 깼어. 지금 팔머스턴 노스까지 한 20분 남았는데 생각보다 제가 첫 번째 갔던 캠핑장처럼 시설 갖춰져 있는 캠핑장이 별로 없어가지고 거의 무료 캠핑장뿐, 무료 캠핑장은 샤워 시설이 없고 그냥 딱 차 대고 잠만 잘 수 있는 곳이라서 어제 못 씻어가지고 오늘 좀 씻고 싶은데 한 두 군데 정도 나오는데 일단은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Good.
Don't drive on the grass.
아, 오케이.
Okay, at all. So I'll give you a concrete site, you stay on the concrete site, okay?
오케이, 오케이.
Fill this out, please. So it's $35 a night.
35. 너무 비싸잖아. 35불이면 그냥 숙소 생활하는 건데? Power site 필요 없고 no power site 7불? 괜찮네? 계산을 어떻게 하는 거야? Fee here 이거 적어서 하는 건가? 뭐 안에 있는 투숙객들한테 물어보니까 현금, 아, 봉투구나 이게. 현금 넣으면 된다고. 딱 마침 7불이 있어가지고. 오, 샤워기 있다. 오, 뜨거운 물 나와, 뜨거운 물 나와. 바비큐장이 있네 여기는. 또 오늘 오는 길에 삼겹살 샀어. 어씨, 어 shit, 벌레 겁나 싫어.
아, 김치 한 조각 빠질 수 없지. 이거 칼이 없어서 어떡하나? 오, 얘 비 온다. 와, 씨, 망했다. 차 좀 멀리 있는데. 와. 아, 진짜 너무 행복하다. 너무 행복하다, 진짜. 사실 제가 꿈꾸던 낭만이 이런 거였거든요. 투박하게 여행하는 거. 코로나 이후에 여행한 것 중에 거의 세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지금 요즘에 너무 행복하고, 구체적으로 어떤 것 때문에 그런 건지 잘 모르겠어. 근데 속세 떠나서 자유분방한 그런 게 좋더라고요. 근데 만나는 사람마다 북섬보다 남섬이 훨씬 좋다고 하더라고요. 남섬에는 또 얼만큼 더 좋을지 기대가 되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좀 북섬을 빨리빨리 이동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조만간 아마 남섬에 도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캠핑장 잘 도착했고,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